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오잉? 친구들 안녕! 사이언스데이의 송이에요. 친구들, 숨바꼭질 해본 적 있나요? 친구들이 좋아하는 숨바꼭질, 동물 친구들도 아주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어, 그렇다면 동물 친구들은 어디서 어떻게 숨을까요? 어, 너무너무 궁금한데? 자, 그럼 송이와 함께 꼭꼭 숨어있는 동물 친구들을 찾으러 가볼게요. 출발! 송송송 송이와 함께하는 사이언스데이! 와! 송이는 숨어있는 개구리를 찾으러 뒷산 연못에 놀러왔어요. 오, 개구리를 한번 찾아볼까? 어디 있지? 어! 찾았다! 개구리는 돌이나 흙 주변에 있으면 몸 색깔이 갈색으로 변해요. 이건 바로 개구리의 보호색 때문인데요. 오늘은 보호색에 대해서 알아보러 가볼게요. 보호색을 가진 개구리는 잘 보이지 않는데 보호색은 주변 자연 환경이랑 몸 색깔이 같아서 쉽게 눈에 띄지 않게 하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거죠. 애벌레나 곤충들이 초록색인 것도 나뭇잎 색깔이랑 똑같은 보호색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알록달록 색깔 변신 대장! 카멜레온도 있어요. 카멜레온은 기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색으로 변신이 가능하답니다. 바닷속에도 보호색을 가진 물고기가 있다고 하는데, 어? 어딨지? 오잉? 저기 저 눈처럼 보이는 것이 있는데 혹시 물고기인가? 가자미라는 물고기였어요. 와, 흙 속에 감쪽같이 숨어 있었네요. 문어도 이렇게 몸의 색상을 바꾸어서 위장해요. 송이와 함께하는 만들기 시간! 동물의 보호색 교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 환경 그림본과 투명 동물 그림본을 한번 탐색해 볼까요? 어, 어떤 동물들이 있을까요? 어, 여기 뱀도 있고, 와, 살랑살랑 나방? 어? 이게 나방이네? 여기 나방과 나비도 있네요. 와, 깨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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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도 보이고요. 자, 그럼 이 환경 그림본 위에 투명 그림본을 놓고 똑딱 단추로 고정시켜 줄 거예요. 자, 이 똑딱 단추를 뒤에서 이렇게 톡 끼우고 앞에 투명 동물 그림본을 겹쳐서 이렇게 고정시켜준 후에 이 손잡이를 잡고 투명 그림본을 한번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와, 오, 오잉? 어, 이렇게 하니까 갈색 동물들이 엄청 잘 보이는데? 어, 오, 친구들, 노란색 배경 위에 노란 동물들이 잘 보이나요? 어? 잘 안 보이는 것 같죠? 그리고 갈색 환경 위에 갈색 동물들이 잘, 어, 안 보여요. 맞죠? 이렇게 다양한 동물의 보호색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보호색을 가진 동물들을 보니까 너무너무 신기했죠? 우리가 알아본 동물들 외에도 여러 가지 동물들이 있으니까 한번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과학놀이로 만나요. 친구들, 안녕.